누구보다 가장 그 절친이고 와, 이 야는 솔로인지.
절친 박민정이 고말숙의 평소 생활을 폭로하는데요.
몇 개 말해야 돼요?
아씨.
말숙이가 밖에를 안 나가요. 완전 집순이고 요즘에는 또 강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개구리를 들였어요.
아, 그래?
그래서 맨날 집에서 개구리 귀뚜라미 먹이고 있지. 그래서 집 밖에를 잘 안 나가고.
이러면은 좋아할 남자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연락이 되면 좀 안 좋아해요.
응.
연락 자주 하고 싶은데 자주 오면 싫고 감정 교류가 많이 되되 많이 안 됐으면 좋겠고.
결국 이상하다는 소리까지 듣게 되고
성격이 완전 변태네.
연애하기 참 까다로운 스타일이라는 걸 본인만 모르는 것 같습니다.
이게 좀 있어요.
이제 네가 보는 박민정이는 와 솔로인 것 같아.
고말숙에게도 박민정이 왜 솔로인 것 같은지 묻는데
가족이 너무 가까이 있어요.
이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다 친오빠가 벌인 짓이야.
뭐를?
제가 결혼 못하는 거예요. 걔가 맨날 나 청소 안 하는 거 올리고 해가지고 만천하에 나의 진실을 공개해버려서. 아, 그것만 아니었으면 위장결혼 가능이었는데.
정말 오빠 때문이겠죠.